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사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입니다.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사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해 말씀하셨습니다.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요시야 때 내가 네게 말하기 시작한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다른 모든 민족들에 대해 내가 네게 말한 모든 것을 그것에 기록하여라. 혹시 유다 집이 내가 그들에게 행하려고 생각하는 모든 재앙에 대해 듣고서 그들 각자가 자기의 악한 길에서 떠날지 모른다. 그러면 내가 그들의 악함과 그들의 죄를 용서할 것이다. 그리하여 예레미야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불렀고 바룩은 두루마리 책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예레미야의 말에 따라 기록했다. 그러고 나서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했다. 나는 지금 감금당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갈 수 없으니 내가 올라가서 내 말에 따라 내가 기록한 두루마리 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하는 날 여호와의 집에서 백성이 듣는 가운데 읽어주어라. 여러 성읍들에서 온 모든 유다 백성이 듣는 데서도 그것들을 읽어주어라. 혹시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간구하며 각자 자기의 악한 길에서 떠날지 모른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 백성을 향해 선포하신 그분의 노여움과 분노가 컸기 때문이다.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언자 예레미야가 명령한 모든 것을 실행해 여호와의 성전에서 여호와의 말씀의 책을 읽었다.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오 년 아홉째 달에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유다 여러 성읍에서 예루살렘으로 온 모든 백성들에게 여호와 앞에서 금식이 선포됐다. 그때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세문 입구 위쪽 뜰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모든 백성이 듣도록 그 책에 기록된 예레미야의 말들을 읽었다. 사반의 손자 그마랴의 아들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들을 모두 듣고는 왕의 집으로 내려가 서기관의 방으로 갔다. 보라, 그곳에는 모든 관료들, 곧 서기관 엘리사마, 스마야의 아들 들라야, 악볼의 아들 엘나단, 사반의 아들 그마랴, 하나냐의 아들 시드기야와 다른 모든 관료들이 앉아 있었다. 바룩이 백성이 듣는 데서 책을 읽어줄 때 그가 들은 모든 말을 미가야가 그들에게 알려주었다. 그러자 모든 관료들이 구시의 증손 셀레먀의 손자 느다야의 아들 여후디를 바룩에게 보내 말했다. 네가 백성이 듣는 데서 읽어준 그 두루마리를 갖고 오너라. 그리하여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두루마리를 그의 손에 갖고 그들에게로 갔다. 그들이 바룩에게 말했다. 앉아서 우리가 듣는 데서 그것을 읽어보아라. 그리하여 바룩은 그들에게 그것을 읽어주었다. 그들이 이 모든 말씀을 들었을 때 그들이 두려워하며 서로 쳐다보고서 바룩에게 말했다.
우리가 이 모든 말씀을 왕께 알려야겠다. 그리고 그들이 바룩에게 물었다. 이 모든 것을 네가 어떻게 썼는지 말해보아라. 예레미야가 그것을 입으로 말했느냐? 바룩이 그들에게 대답했다. 그가 이 모든 말을 내게 말하고 내가 책에 잉크로 기록했습니다. 그러자 관료들이 바룩에게 말했다. 너와 예레미야는 가서 숨어 있어라. 아무도 너희가 어디 있는지 알지 못하게 하여라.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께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아멘.
할렐루야. 구월 이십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남자들이 알아듣기 힘든 여자들의 언어가 있습니다. 정말로 많은데 오늘 그 중에 한 문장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성분이 나 신경 쓰지 말고 놀아 라고 말한다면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이 얘기에 남자가 만약에 아, 역시 마음이 넓어, 고마워, 그렇게 할게 라고 대답하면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납니다. 벌써 제가 무섭습니다. 여러분, 그럼 무슨 뜻일까요? 이 뜻은 이렇습니다. 나 신경 쓰면서 적당히 놀아, 중간중간에 상황 보고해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뜻을 잘 알아야 생존할 수 있습니다. 가끔은 이렇게 서로의 마음을 해석해 줄 수 있는 구글 번역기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다른 걸까요? 그것은 자기의 기준을 가지고 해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때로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의 기준을 가지고 해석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기도 하고 실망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다른 길로 걸어갈 때도 우리에게 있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뜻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요시야 때 내가 네게 말하기 시작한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다른 모든 민족들에 대해 내가 네게 말한 모든 것을 그것에 기록하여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들려주신 모든 말씀을 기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도 지난달 에스라 프로젝트가 있어서 성경을 다 기록했죠. 그럼 갑자기 손이 저린 것 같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예레미야 프로젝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들려주신 모든 말씀을 바룩에게 기록하도록 하고 계시죠. 바룩이 두루마리에 그 말씀을 기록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기억해서 이야기하죠. 여러분, 이것은 집중과 노력이 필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라고 하셨을까요?
기록하도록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마음이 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혹시 유다 집이 내가 그들에게 행하려고 생각하는 모든 재앙에 대해 듣고서 그들 각자가 자기의 악한 길에서 떠날지 모른다. 그러면 내가 그들의 악함과 그들의 죄를 용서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 재앙의 말씀을 듣고 온 유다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용서를 준비하고 계시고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만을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기록하고 낭독하라고 하신 거죠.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된 말씀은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이 제한됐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 원하셔서 기록하고 낭독하도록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만약에 그때도 유튜브나 카톡 같은 것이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셨을 수도 있을 듯 합니다. 왜냐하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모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기를 원하고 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에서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모이지 못하는 상황이 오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삼월 이십삼일부터 홈페이지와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 영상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한 이백 개 정도의 영상이 올라가 있는데요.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죠. 하나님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다 기록한 후에 예레미야는 감금되어 있는 상태라서 갈 수 없기에 바룩에게 예레미야가 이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올라가서 내 말에 따라 내가 기록한 두루마리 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하는 날 여호와의 집에서 백성이 듣는 가운데 읽어주어라. 여러 성읍들에서 온 모든 유다 백성이 듣는 데서도 그것들을 읽어주어라.
사람은 메어둘 수 있었지만 하나님 말씀은 메어둘 수 없었습니다. 예레미야는 바룩에게 여호와의 집, 여러 성읍, 온 유다의 백성들 모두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을 낭독해 주도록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룩은 그렇게 행합니다. 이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금식이 선포됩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오 년 아홉째 달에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유다 여러 성읍에서 예루살렘으로 온 모든 백성들에게 여호와 앞에서 금식이 선포됐다.
말씀의 내용으로 봐서 이는 국가적인 금식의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국가적인 위기, 다시 말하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침공했습니다. 그 앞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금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진실한 회개라기보다 국가적 위기 상황 앞에 이 종교 행위를 통해서 이 국난을 타개해보려는 그런 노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은 그들이 무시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여호야김 왕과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필요한 것은 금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고 그 뜻을 분별하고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음을 그들은 알아야 했습니다. 어쩌면 금식하고 있는 자신들의 모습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 있다고 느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죠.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그 악한 길에서 떠나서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그들은 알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하나님의 이 마음이 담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그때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세문 입구 위쪽 뜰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모든 백성이 듣도록 그 책에 기록된 예레미야의 말들을 읽었다.
그 말씀을 듣고 있던 그마랴의 아들 미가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부딪힙니다. 그리고 미가야가 이 말씀을 가지고 왕의 집 서기관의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곳에는 많은 관료들이 있었고 미가야는 자기가 들은 하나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합니다. 그들의 마음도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바룩에게 그 두루마리를 가지고 오도록 초청하죠. 그리고 바룩이 그들에게 갖고 두루마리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들려줍니다. 그리고 그들의 반응이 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이 모든 말씀을 들었을 때 그들이 두려워하며 서로 쳐다보고서 바룩에게 말했다. 우리가 이 모든 말씀을 왕께 알려야겠다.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이 말씀이 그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악한 길에서 떠나서 회개하고 돌아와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말씀의 힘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양날선 어떤 칼보다도 더 예리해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까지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의도를 분별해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그들의 죄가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때로 아픕니다. 불편합니다. 회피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회개하고 돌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제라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해서 순종해야 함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움직이기 시작하죠. 그런데 그 전에 다시 한번 이것이 하나님 말씀인지를 점검합니다. 바룩에게 정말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말씀이냐고 묻습니다. 바룩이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듣고 자기가 기록했음을 이야기하죠. 그들이 그 얘기를 듣자 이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행동합니다. 십구 절에 말씀이 있는데 이 십구 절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러자 관료들이 바룩에게 말했다. 너와 예레미야는 가서 숨어 있어라. 아무도 너희가 어디 있는지 알지 못하게 하여라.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는 우리에게 희생이 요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왕과 백성들이 듣기 싫어하는 하나님의 말씀, 바벨론에 항복해라. 이 말씀을 전한 예레미야는 지금 감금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기록해서 전해야 하는 바룩, 그에게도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그런 희생이 따릅니다. 나라에서 금지한 말씀을 전하도록 자기 방을 내어준 그마랴의 용기도 필요합니다. 그마랴의 아들 미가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결심해서 고관들에게 나아가는 이 희생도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에 부딪힌 이 고관들은 이제 그 말씀을 들고 여호야김 왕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들은 여호야김 왕이 어떤 왕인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예레미야와 같은 말씀, 바벨론에 항복하라는 말씀을 전했던 선지자 우리야 사건을 잘 알고 있습니다. 듣기 싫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한 우리야를 여호야김 왕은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 일을 알고 애굽으로 도망간 우리야. 그런데 그 우리야를 사람을 보내서 찾아와서 죽인 왕이 여호야김 왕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왕 앞에 나아가기 전에 바룩에게 예레미야와 함께 숨어 있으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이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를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삼십육 장이죠. 바로 앞장인 삼십오 장에는 말씀에 순종한 레갑 족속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내일 본문에는 하나님 말씀에 들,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하나님 말씀이 들려졌을 때 여호야김 왕이 그 두루마리를 하나, 하나씩 하나씩 찢어서 불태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순종과 불순종을 대조하며 보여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요나 이야기가 생각났습니다. 얼마 전에 티비를 통해서 요나 뮤지컬을 보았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요나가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도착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합니다. 그때 어떻게 됩니까? 온 나라가, 니느웨가 악한 길에서 돌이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나 유명한 말씀인데 그 뮤지컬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온 나라가 회개하는 모습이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모든 사람들이, 심지어 짐승까지도 금식하고 또 베옷을 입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모습이 너무나 인상적이었습니다. 지금 상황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온 세계가 코리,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서 생각해 본 것은 이 온 세계가 니느웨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력 가운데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아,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는데 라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생각해 보았죠. 그러면서 동시에 그 살아 역사한 하나님 말씀이 지금 나에게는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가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들려질 때 우리는 예레미야처럼 온전하게 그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바룩이 두루마리에 기록했던 것처럼 그 말씀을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기록해야 합니다. 그마랴와 미가야가 했던 것처럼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관료들처럼 그 말씀이 마음에 부딪혔을 때 그 말씀대로 돌이켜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에 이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든 선한 일을 위해 온전히 준비되게 한다. 아멘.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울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이 들려옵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려올 때 하나님의 뜻을 옳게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로 다시 한번 결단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옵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의 기준으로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순종할 말씀, 그렇지 않을 말씀, 그렇게 나눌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들려올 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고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 그 순종을 위해서 희생도 감수할 수 있는 그런 믿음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